여러분 안녕하세요. 산속의 백만송희에요. 오늘은 대둔산에 왔어요. 대둔산은 빨강색 높은 삼선다리로 유명하죠. 그래서 저는 빨강색 옷을 입고 오늘 왔습니다. 그럼 같이 올라볼까요? 주차장이 넓고 엄청 잘 되어 있어요. 대둔산은 케이블카도 있고 주변 인프라가 엄청 좋고 웬만한 것 많이 팔고 맛집도 많은 것 같아요. 와, 진짜 생각보다 경사가 엄청 높아요. 와, 초입부터 엄청 가파르고 힘들어서 <laughs> 지금 온 지 십오 분 됐는데 너무 힘들어요. 와, 뒤돌아보니까 햇살이 비쳐서 너무 아름다워요. 와, 이따 갈 다리가 저 다리인가 봐요. 오, 멋있다. 아, 말로만 듣던 금강 구름다리에 왔습니다. 여기까지 소요 시간은 한 이십 분 정도 걸렸어요. 이 구름다리를 지나면 제가 그렇게 오고 싶던 그곳, 그곳이 보입니다. 아, 출렁다리 지나서 삼선계단을 가는 길에 이렇게 막걸리 파는 곳도 있어요. 여기는 아마 케이블카를 타서 술을 먹고 케이블카를 타고 내려가는 곳인가 봐요. 와, 대박. 분위기 뭐야. 드디어 삼선계단에 왔습니다. 와, 고소공포증 있는 사람은 못 가겠어요. 위험한 곳이니 조심조심 갑시다.
약간 바위들이 희미하게 생겼어.
첫 번째로 구름다리를 건너고, 두 번째로 그 위로 돼 있는 그 계단 같은 다리를 건너고 정상으로 가고 있어요. 길들이 되게 경사가 높고 엄청 돌길인데 중간중간마다 볼거리가 있어서 막 그렇게 힘들다는 생각은 안 드는 것 같아요.
와, 벌써 정상까지 백오십 미터밖에 안 남았어요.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정상까지 소요시간도 얼마 안 걸리고 근데 사람이 너무 많아요. 아무래도 대둔산은 진짜 일찍 오거나 평일에 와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도 하늘을 찍을 수밖에 없답니다. 요게 정상석이에요. 그러면 이제 계속해서 가볼게요. 와, 나무가 쓰러져서 나무 뿌리가 이렇게 서 있어요. 무슨 벽인 줄 알았는데 바람이나 태풍이 이 정도로 심했나 봐요. 도대체 얼마나 심했던 거죠? 중간에 칠성봉 전망대로 갈 거예요. 이쪽이 칠성봉 가는 길이에요. 칠성봉 가는 길은 사람이 별로 없어요. 여기 동굴 같은 곳 너무 멋있지 않아요? 바위 두 개가 합쳐져서 이런 동굴 같은 곳이 생겼는데 이 사이로 들어오는 빛이 너무 아름다워요. 칠성봉 전망대에 왔어요. 이제 칠성봉을 지나서 하산을 해볼게요. 여기 은근히 길이 되게 험해요. 계속 돌계단이고 경사도 높고 그래서 조심조심 해야 될 것 같아요. 스틱이랑 접지력 좋은 신발 필수예요. 이렇게 잔돌이 많아서 발 삐끗하지 않게 꼭 조심하면서 가야 해요. 그럼 계속 내려가 볼게요. 등산로 입구까지 벌써 팔백 미터 남았어요. 도토리 귀여워. 옆에 계곡물이 흘러요. 그래서 듣는 물소리, 새소리, 바람소리, 나뭇잎 소리 다 좋은 것 같아요. 너무 멋있죠? 이 둘레길을 따라가면 이렇게 사방이 다 초록. 저 앞에도 초록, 위에도 초록, 뒤에도 초록, 다 초록색이에요. 너무 아름답다. 마지막 여름을 즐기는 것 같아서 정말 좋아요. 자, 저는 이렇게 하산을 마쳤습니다. 오늘 총 소요 시간은 네 시간이었고요. 사진도 많이 찍고 어, 휴식 시간도 많이 가져서 실제로 등산하는 시간은 세 시간 반 정도 된 것 같아요. 반전은 원점 회귀가 아니라서 이렇게 주차장으로 <laughs> 걸어가고 있습니다.
캠핑에 필요한 식재료를 사려고 차로 십 분 거리에 하나로마트에 왔어요. 이제 장을 보고 캠핑장으로 갈 겁니다.
이곳은 완주에 있는 하나원 리조트라는 곳이에요.
저는 이제 캠핑장에 도착해서 씻고 나왔어요. 드라이기가 없어서 패딩을 입고 머리가 최대한 안 닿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제 고기를 먹을 거예요.
불멍을 하려고 미리 장작들을 준비하고 있어요. 장작은 그 옆에 씨유에서 구매할 수 있어요. 짠! 젠가 같지만 장작입니다. 그리고 이제 고기를 준비합니다. 지글지글 맛있겠죠?
구름이 총알 같아요.
전날 잠을 많이 못 자서 불을 보면서 저는 일찍 잠에 들어버렸어요. 짠! 다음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바로 앞에 보이는 계곡 view 너무 좋죠? 사진을 더 못 찍은 게 아쉬워요. 이제 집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아쉽지만 정말 알차고 행복한 일박 이일이었어요. 많은 짐을 들고 집으로 안전히 돌아왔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등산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